언니, 그래갖고 발전 못해. 오리지널 브랜드로 승부를 걸어야 한다니까? 글로벌 시대에 맞게 이미지 빌딩을 해야 한다고. 언제까지 AM으로 만족할 거야? 지금 당장은 이게 편하고 좋겠지만 이젠 더 이상 주먹구구식 안 먹혀. 막말로 내일이라도 당장 거래처 바꾸겠다고 나오면 어떡할 거야? 언니도 이젠 아니한 생각 그만하고 마인드를 바꾸고 컨셉을 바꿔야 돼. 자동차나 반도체만 인터내셔널 브랜드 되란 법 있어? 햄 소세지만 인터내셔널 브랜드 되란 법 있냐고. 김치? 이거 만만치 않아. 언니도 이젠 할머니 밑에서 심부름만 할 게 아니라 장차 CEO가 될 자질을 키워야지. 오리지널 브랜드도 개발하고 메이저 department에도 납품하고 최종 목표는 세계 시장 진출. 이런 식으로 컨셉을 잡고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마인드로 접근해야 살아남는다고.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마케팅 전략에 눈들 벌게 해. 아, 내가 저번에 팩스 보내준 거 봤어?
아니.
그거 봐. 언니 은근히 게으른 거 알아? 만나보라는 비즈니스 컨설턴트는 왜 안 만났어? 그 사람 이 분야의 최고야. 언니 한 번 만나달라고 내가 간신히 부탁했는데.